중심을 표시한 끈을 왼손 검지에 걸고 끈의 중심이 검지와 중지 사이에 위치하도록 합니다. 오른쪽 끈은 중지 뒤로 돌려 검지 앞으로 빼주시고요. 왼쪽 끈도 중지 뒤로 돌려 앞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끈이 흐트러지지 않게 주의하면서 꺼내서 왼손으로 옮겨서 잡아줍니다. 그럼 이런 상태가 되거든요. 이렇게 형태가 요거를 왼손으로 흐트러지지 않게 눌러 잡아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있는 끈을 위쪽에 올라와 있잖아요. 요거를 밑으로 넣어서 위로 빼줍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끈을 앞쪽에 큰 구멍으로 밑에서 위로 같은 형식으로 빼줍니다. 그러면 이런 상태가 되거든요. 그럼 이런 상태가 되면 앞쪽으로 빠져 나온 끈의 끝을 뒤쪽에 작은 구멍으로 위에서 밑으로 뽑아주시고요. 그리고 위쪽에 있는 끈은 앞쪽에 작은 구멍으로 위에서 밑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중심이 위로 올라오게 잡아 다녀 주시면 되는 매듭이 맺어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살살살살 흐트러지지 않게 밑으로 형태를 잡아주면서 하면 이게 맺어진 상태입니다. 매듭이. 그러면 이 맺어진 연봉 매듭을 목걸이에 있는 연봉 매듭처럼 이렇게 탄탄하게 조여 주셔야 되거든요. 이 조이는데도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조일 때는 이렇게 평평한 방향에서 위쪽에서 하나, 둘, 세 번째 끈과 왼쪽의 끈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원하는 위치로 밀어 올리기 위해서 이걸 잡아다녀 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끈이 넘어간 방향으로 끈을 조여주시면 됩니다. 순서에 따라서. 해서 밑으로 잡아다녀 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또 반대로 돌려서 잡아다녀 주시고 또 반대로 돌려서 잡아다녀서 이렇게 연봉 매듭을 완성시켜 주시면 됩니다.